음식 왔대요.
또.
오늘따라 자신이 없어 보이시네요? 저번이랑 다르게.
아, 저 요즘 못 먹는단 말이죠.
요즘요?
네.
그렇게 말하시고 초밥 일 등 했잖아요.
페이크, 페이크.
<laughs> 아, 아직은 모른다.
오늘도 과연? 아직은 모른다. 사람 일은 모른다.
어, 이거 우리 거 같은데요? 어, 이거 우리, 우리 거 맞는 거 같아요.
맞아요? 이렇게 많이 시켰다고요? 돈가스 뭐 이런 것도 있는데? 찬영.
네, 맞아요, 맞아요. 어우, 뭐야?
완전 무거운데?
엄청 무거운데? 지난번에 저희 초밥으로 했잖아요. 똑같은 걸로 하면 식상하니까.
식상하죠.
그래서 오늘은 도시락으로 푸파하는 거예요.
제가 또 도시락 킴이라고.
아, 도시락 김.
<laughs> 도시락을 진짜 그렇게 잘 먹어요.
네.
학교 앞에 도시락집이 많아가지고 <laughs> 도시락집에서 도시락을 그렇게 많이 먹었어요, 제가.
네.
안녕하세요.
어, 왔니?
<laughs> 혼자니.
어, 왔니? 양 실화니?
<laughs>
안녕하세요, 옆집형입니다. 충땅! 오늘은 다시 돌아온 푸파.
그렇
또 결승전이지.
어떻게 보면 결승전이죠. 예.
그만해야지.
예, 그만해야지.
어, 오늘은 간단하게 덮밥 같은 도시락을 시켰어요. 각자 네 개씩. 시간은 오 분. 그래서 오 분 안에 그냥 자기가 많이 먹을 수 있는 양까지 먹어서 제일 덜 먹은 사람이 가벼운 벌칙. 어?
아, 예, 가벼운 벌칙 해야죠.
어, 가벼운 벌칙.
네.
나 뭐 봤지 그때 뭐 탈색하고 핑크색하고 뭐 양말 그 노란색 뭐 빨간색 신고.
네. 아,
예뻤어요.
지난번에 뭐 옆집형이 말 많이 하느라 뭐 봐줬다 이런 말 하셔가지고.
응, 응. 아, 근데 영상 보면 알잖아. 난 그냥 식사를 했다니까.
네.
푸파를 한 게 아니라. 제일 중요한 거는 너무 급하게 먹어서 체하거나 그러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한 거고,
네.
네.
괜히 너무 이기려고 그러지 마. 어차피 나 안 봐주니까.
<laughs> 아니, 또삐디 저번에 일 등 했는데 핸디 주나요? 줘야 되나요?
안 주나요?
저희보다, 저희보다 잘 먹는 것 같아서.
<laughs> 아, 안 주시나요, 오늘은?
당구장에서 이런 고급적인 고급진 그 표현이 있어.
뭔데요?
다이다이라고.
<laughs>
<laughs> 아, 고급져갖고 내가 입에 착 감겨가지고 잊혀지지가 않네.
아,
아니면 십오 초 정도 주는 거 어때요?
오 분 딱 먹었는데 십오 초 남았잖아. 이제 울리면 그때부터 너무 과하게 먹어갖고.
네.
아, 저, 제가 십오 초 먼저 먹으면 되죠.
네.
오호? 그렇구나. 그 만약에 똑같이 먹었다 그러면 누가 더 깨끗이 먹었나를 하자고.
네. 네.
그 먹은 그릇에 대해서.
아, 어, 맞아요. 그게 국룰이에요.
아,
음.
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! 소연이 한 입 맛보게 하자. 십오 초 말고. 아, 안 되겠다. 십오 초 주자. <laughs> 저렇게 먹으려고 그런다. 거의 국자로 먹으려고 그러네.
오 분 십오 초에 제가 먹는 거고,
네.
어.
오 분에 드시면 돼요.
어. 하나, 둘, 셋.
셋.
뭐 여유롭게.
아, 여유롭네.
네, 저는 식사할 거니까.
응, 응, 응. 물도 다 따놨네. <laughs> 뭐야?
<laughs> 준비성, 준비성 어떤데?
어이 나.
저 오늘 말 안 할 거예요.
에이, 말해야죠.
아이, 오디오가 비면 되나
그래요. 프로
아,
그래도.
유튜버인데. 저 갑니다. 오 초 남았어요, 저.
그럼. 난 이거 안 비볐는데?
자, 저 먼저 갈게요, 여러분.
아, 예, 들어가세요.
가겠습니다. 음.
어때요? 맛이 어때요?
와, 나 이거 못 이기겠다. 넘기기 힘든데? 아. 찬영님 뭐 하세요?
뭘 쫓아?
안 씹으세요?
식도에서 씹으려고.
왜 이렇게 빨리 드셔?
오늘은 확실히 저 시계가 보니까 좋네.
음, 식도에 이빨 있어요?
아, 나 안 비벼놔갖고 시간이 오래 걸렸네.
아니, 왜 이렇게 다들 빨리 드시는 거야?
배가 고팠어.
저 이미 진 거 같은데요? 천천히 먹을게요. <laughs>
어, 닭갈비 맛있다.
와, 밥 넘기기 완전 힘드네.
그 정도면 그냥 물 말아 먹는 거 아니냐? <laughs> 이 도시락 아이들은 누구야? 찬영이 아니야? 찬영이가 밥, 밥 킬러거든.
응.
나 안 좋아하는데 간장 커피.
반말하네? 아, 나 이거 진짜 힘들다.
쉬운데?
음, 아니 맛집이네. 야,
아, 얘는 왜 이렇게 무겁지? 밥이 무겁네. <laughs>
말씀드리는 순간 삼 분 지났고요. 이렇게 먹자. 그럼 점심시간을 길게 쓸 수 있을 것 같아. 옆에 분 식사하시는데? <laughs>
포기했는데요?
맛있네, 닭갈비. 뭐, 천천히 드세요.
어, 천천히 좀 드세요.
그러면서 빨리 먹네, 찬영이. 승부를 생기게.
음.
옆에 오신 분 혼자 오셨나봐. <laughs>
와. <laughs>
아니, 엄청 찬영이가 밥 잘 먹어 하더니
내가 이걸 위해서 오늘 일곱 시에 일어나서 계란을 먹었어, 미리.
계란이요?
음.
왜요? 계란 먹으면 뭐예요?
너무 공복 상태를 안 갖고 올까 하기 위해서.
음. 너무 공복이 힘드니까?
음.
아.
와, 끝났어. <laughs> 진짜.
내가 일 등 아니야? 누가 봐도? 어?
일 등에 세 그릇째 먹고 있었으니까.
아니 깨끗하게도 거의 난 이렇게 먹었는데? <laughs> 바닥 긁었다고. <laughs>
구멍 뚫린 거 아니에요? 아, 그 초밥 때 살살 하시지. 우리 놀리더라고요.
아니 근데 그러 우리가 초밥했을 때보다 지금 더 위가 좀 줄었어, 소연이가. 그 우리가 훨씬 유리한 편이지.
음. 음.
지금 아마 초밥으로 해도 못 이길 거야, 소연이가. 시시하다, 시시해.
제가 볼 때 저희보다 이빨 이 몇 개 더 있으신 것 같아요.
상어 아니에요, 상어? 상어 이 세 줄로 나타나요.
아, 진짜요?
<laughs> 네.
이 정도 할 것 같으면 소연이 그냥 하나 시켜주지 그랬어. 하나 다 먹으면 얘 이긴 걸로 하고.
아, 또피디 처음으로 벌칙 하- 해야 되나요?
그럼 아니 근데 그 우리가 희한하게 소연이 그 벌칙이 벌써 있네?
<laughs>
얘 한번 걸 소연이 한번 걸리면 이거 무조건 쓰려고 언제부터 준비한 거야 이거?
네. 아, 근데 사실 벌칙이 아니죠. 하고 싶어 하던 거잖아요. 네, 그 맞잖아요.
아, 그럼 이런 걸 그렇게 얘기하나? Dreams come true라고?
어.
벌칙 뭔지 알, 알려주실 거예요, 이제?
맛만 보여줘야지, 맛만.
만만요? 그냥 얘기해야죠.
음.
얘기하면 또 피디가 알, 알잖아요.
아, 그걸 찾아달라 그러자.
네, 무조건 알죠.
또피디 핸드폰에서. 그 소연이가 옛날에 인스타 스토리에 여기까지 또피디가 본인의 소원이자 소망 뭐 이런 거를 적어놓은 게 있어.
네.
본인 사진을 올리면서.
제가요?
어.
잠시만 기다려보세요. 제가 찾아볼게요.
그거 기다리신다. 그거 보시는, 보시는 분들 기다리신다.
어, 나 못 찾겠어. 아니, 아니, 저 진짜 못 찾겠어요.
아, 그러면 사진을 말해드릴게요.
기다리시는데
어떤 사진이었어요?
무슨 코트 같은 거 입고 있는 사진에 올리면서 스토리에 무슨 글이 적혀 있었어요.
음.
어, 뭐, 안 것 같은데.
찾았나 벌써?
아, 또피디가 하고 싶어 하던 거라 이건 이건 벌칙이
아 그럼
혹시
아니죠.
거의.
이건가요?
어?
<laughs>
와. <laughs> 와, 여기서 이걸
아,
아, 이걸 두 달 전부터 핸드폰에 캡처해놨는데 이제야 써먹네.
이월 이일에 올린 스토리예요.
음.
겨울옷을 입고 <laughs> 겨울옷 대체 언제 입을 수 있을까라고 올렸거든요.
그래서 우리가 입혀드리려고.
지금 안타까운 건 겨울 옷을 여기서 팔까 그게 좀 안타까운 거야.
음, 그것까지 알아놨어요.
어?
<laughs>
<laughs>
준비성.
와, 좋다. 그래서 벌칙은 일단 소연이가, 소연이가 걸렸고요. 벌칙은 겨울옷을 입다고, 입고 싶다고 하길래 그 소원을 그대로 들어주는 벌칙을 하기로 했습니다.
아,
롱패딩을 구해서 소연이를 입혀서 소연이가 나가서 겨울 그 시즌에 맞게 아, 따뜻한 아메리카노 한 잔 마시고 들어오는 거.
네. 네.
저 혼자 가나요?
어?
아,
아유, 당연하지.
아, 어떻게 같이 다녀?
<laughs>
선생님 미뤄지면 더 하기 싫으니까 뭐 내일이나 이쯤 나가죠?
네. 네. 내일 최고 기온이 삼십사 도네요.
아, 다행이다.
어? 아, 아, 진짜 다행이다.
삼십오 도, 삼십육 도까지 안 올라가서 진짜.
뭘 다행이야. <laughs>
나 혼자 식사하는 자리야. 다 가고. 흘려.